In the nineteen thirties, the work of Sigmund Freud, the father of psychoanalysis, began to be widely known and appreciated.
천구백삼십 년대에 음, 지크문트 프로이트의 업적은 여기 업적이 주어고요. 어, 근데 지크, 지크문트 프로이트가 어떤 사람이냐면 여기 두 개가 동격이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심리 분석의 아버지인 지크문트 프로이트의 업적은 began to be widely known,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널리 알려지고 진가를 인정받기 시, 시작했습니다. Appreciated, known 다 요 비동사와 연결되죠. 음, 그래서 널리 알려지고 진가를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Less well known at the time was the fact that Freud had found out, almost by accident, how helpful his pet dog Jofi was to his patients.
Less well known, 덜 알려졌습니다. At the, at the time, 그 당시에. 자, 여기서는 문장이 형용사는 주어가 될 수 없죠. 그러니까 the fact가 주어고요. 얘는 보어로 쓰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다음과 같은 사실, 요거는 동격의 that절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Freud had found out. 여기까지요. 전체가 지금 그 fact와 동격의 that절로 쓰이고 있고요. 이 that과 같은 이런 사실이 그 당시에는 잘 알려, 어, 잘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자, 어떤 사실이냐면 프로이드가 had found out, 발견했다는 거요. 거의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By accident, 우연히. 요거와 반대말은 on purpose 이렇게 되겠죠. On purpose 이렇게 되겠고 거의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Find, find, found out의 목적은 의주동이죠. 의문사, 주동사 이렇게요. 그의 애완동물 조피가, 요 his uh, pet dog 조피가 주어고요. was가 동사, 그 다음에 helpful이 보어가 이렇게 되겠죠. 얘가 보어, 어, 주어, 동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의 애완견 조피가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누구에게요? 환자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우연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도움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조피가.
He had only become a dog lover in later life when Jofi was given to him by his daughter Anna.
그는 had uh, only become a dog lover. 어, 애완 애완견 그 어, 애완견 뭐라고 해야 되죠? lover. 어, 애완견 애호가, 그죠? 애완견 애호가가 되었습니다. 예, in later life, 그의 인생 말년에 조피 was given이니까 조피를 주었을 때죠. 그에게 조피를 준 건데 조피를 받았을 때 되겠네요. 어, 그의 딸 애나에 의해서 어, 애나가 그에게 조피를 주었을 때 인생의 말년에 어, 애완견 애호가가 되었습니다.
The dog sat in on the doctor's therapy sessions, and Freud discovered that his patients felt much more comfortable talking about their problems if the dog was there.
그 개는 sat in on, 이건 참여하다 이런 뜻이에요. 참가하다, 어, participate 이런 의미로 쓰이고 그 의사는 당연히 프로이드죠. 프로이드의 치료 시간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프로이드는 발견했는데 무엇을 발견했냐면 that 이하를 발견했죠. 그의 환자들이 훨씬 더 편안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Talking about their problems, 그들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훨씬 더 편안하게 느꼈습니다. 만일 그 개가 거기에 있으면, 있었으면.
Some of them even preferred to talk to Jofie, rather than the doctor.
Some of them, 그들 중 일부는 훨씬 더 선호했습니다. 이야기하는 걸요. 조피와 이야기하는 걸요. 누, 뭐보다요? 그 의사보다요. 그러니까 이 지그문트 프로이드와 이야기하는 것보다 조피와 이야기하는 거를 더 어, 선호했다는 얘기죠.
Freud noted that if the dog sat near the patient, the patient found it easier to relax, but if Jofie sat on the other side of the room, the patient seemed more tense and distressed.
프로이드는 that 이하를 알아차렸습니다. 만일 그 개가 앉아 있으면 near the patient, 환자 옆에 앉아 있으면, 환자 근처에 앉아 있으면 그 환자는 어, 알았습니다. 그것을 더 쉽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요 it이 가목적어고 to relax가 진목적어죠. 그러니까 어, 긴장을 푸는 것이 더 쉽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만일 조피가 sat 앉아 있다면 the other side of the room, 그 방의 다른 쪽에, 그 방의 다른 편에 앉아 있으면 그 환자는 seem more tense, 더 긴장하는 것처럼 보였고 더 괴로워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He was surprised to realize that Jofie seemed to sense this too.
그는 깜짝 놀랐는데 <clears throat> 알게 되었어요. 조피도 seem to sense, 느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것을 또한 느끼는 것처럼 어, 보였습니다. 보였다는 것을 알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 요 surprised가 감정 형용사니까 요 to 부정사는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이죠.
The dog's presence was an especially calming influence on child and teenage patients.
그 개의 존재가 특히 calming influence, 어, 진정시키는 영향이 있었습니다. 이 influence on 하면 어디 어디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아이와 또 십 대 환자들에게 미치는 영향이죠. 근데 에, 차분하게 하는 그런 영향이 에, 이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 개의 존재 자체가요. 그래서 이런 어, 동물이 환자들에게 끼치는 영향, 심리적 영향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